안녕하십니까. 도라 드라큘라 유 유 유. 오늘 그 <clears throat> 메족이랑 술 먹방 한번 살짝 해보겠습니다. 뭐 차린 거는 별로 없습니다. 그렇지만 버리기는 아깝고 해서 한잔 빠라삐리 빠라뽕. 오늘 어떤 썸네일 각이 나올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우와, 딱 매운 족발. 우, 요거 족발이고요. 이거 보삼, 요거 매운 족발입니다. 매운 족발. 그리고 잔, 나의 소중한 잔. 우, 나의 사랑하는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. 아우, 좋아, 좋아. 어, 이거 뭘까요? 오, thank you. 이거 한 무더기 갖다 놨어. 한 무더기. 오, thank you. 봅니까? 그리고 막장, 막장입니다. 막장. 어떤 막장인가 볼까요? 쑥. 쇠고기로 맛을 낸 구수한 된장찌, 된장입니다. 근데 뭐 찍어 먹으면 되죠. 요게 지금 참기름 듬뿍 넣고 깨소금 넣고, 아, 매실청 넣고 해놨습니다. 자, 보입니까? 자, 원위치 음, 나와라. 뭐 안 나오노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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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허, 한잔 빠리삐리 빠라퐁. 좋은데, 좋은데 흔들어야 됩니다. 저 안 논다고 또 뭘 하지 마시고 뭐 안 놀 수도 있습니다만. 들어오면 나 안 노는 씨 짱이다. 우와, 존나 아이 억수로 올라옵니다. 하나 빠라피리 빠라뽕 짠. 저잔 살짝 빨아줘야 됩니다. 소주 소주 예의가 아닙니다. 짠. 아우, 짠. 놀아. 음. 아따마. 뭐 얼음 얼었어. 냉장고 어제 저녁에 <clears throat> 맞추고 다 못 먹었고 냉장고 넣어놨었는데 버리기 아깝잖아요.
음. 그래서 보삼입니다. 보삼. 음. <clears throat> 먼저 간단하게 소맥 한잔 했습니다. 해장 해줘야지, 해장. 아빠의 눈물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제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사람들 모두가 거의 뭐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내만 힘든 게 아니고 다 똑같아요. 왜? 사람이다 보니까 힘들겠죠? 한잔 빠라피 빠라봉. 아씨, 코인도 팍 내려가고 죽, 죽을 맛이네. 이 짜증나. 어... 지금 코인도 사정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 돈 다 어디 갔노 모르겠네. 죽고 싶네. 에 악자까지 버틸라고 악자까지. 응, 전 코인 내려갔다고 팔면 손해입니다. 언젠가 옵니다. 언젠가. 그 언젠가 언제였습니까? 당장 오늘 될 수 있고 내일도 될 수 있고. 파편지지 파편. 아! <coughs> 내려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죽기 전에 한번 안 오래 했습니까? 왜 모르다. 오릅니다. 걱정 마십시오. 내 손을 짱, 짱, 짱을 찌입니다. 짱을.
지금 one 사이클 한번 돌았거든요. 지금 두 번째 도는 거예요. One, two 사이클. 이 사이클 끝나면은 다시 비트가 일억 오천 이상 또 바라볼 수가 있고, 그 이더가 그 오천 이상 또 바라보고, 그 삼 사이클 오기 전에 여러분 돈 많이 버십시오. 사이클이 아직 조금만 기다려야 됩니다. 하나, 빠라피, 빠라뽕! 이거는 맞아요. 단타 싸움인데 돈 급한 사람은 단타로 쳐야 됩니다. 돈이 여유가 있고 이러면은 장기적인 투자를 하십시오. 하루 먹고 하루, 하루 먹고 하루 사는 그런, 음, <clears throat> 삶을 사시는 분도 있겠지만 장투를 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. 특히 나 같은 꼴통, 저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봅니다. 왜? 그 <clears throat> 저는 꿈이 있잖아요. 꿈이 한방이라는 거야. 만약에 투자는 개념이 없이 은행 적금만 크 넣어놓잖아요. 원래 제일 안전빵은 그냥 은행, 은행에 넣어놓는 게 제일 안전빵인데, 저는 그 은행에 그렇게 충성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. 왜? 내 인생 내가 살아야 되는데 은행 돈 모아갖고 은행 뭐 좋은 일 시킬 겁니까? 어, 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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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칵! 절대 안 합니다. 은행 가차 없어요. 신용만 낮아봐요. 절대로 안 해줍니다. 신용 낮으면은. 그래서 신용, 은행 신용 많이 쏜 사람은 그냥 적금만 쫙 들어요. 제 애가 하루에 오천, 육천 법니다. 벌었을 때 못하고, 그 벌었다. 과거양, 과거양! 어디 죽없이.
눈만 떠갖고 이억, 삼, 이억, 뭐 삼억까지 올라간다. 저는 그거하고 삼, 삼억 올라가도 안 팝니다. 왜? 팔면은 이억, 삼억으로 세상 못 삽니다. 더 살아야지. 백억, 백오십억, 이백억 정도 올라가면 반만 팔 거예요. 왜? 내 삶이니까. 이제 나도 그만큼 이제 했으니까 노후에는 유럽 세계 여행도 할 수 있고, 그까이 안 되면 전국 팔도라도 해야지 뭐. 뚜껑 열리기 다이가 막 일억 몇 천짜리 중고씨 중고씨. 그리고 사, 오천 하는 뚜껑 열린 거 그거 사고 가야지. 요즘 그 시세 그게 안 좋아갖고 경제가 안 좋아갖고 차도 몇, 몇 달 걸린답니다. 새 차 사는데도. 그 오리지널 중고 그냥 중고가 나. 왜 안 나? 짱나요. 알겠습니까? 아, 이건 제 삶입니다. 여러분 뭐 따라하고 안 해도 됩니다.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얼굴에 감이 죽는데요. 그만큼 삶이 찌달린다는 거예요. 저는 안 찌달려요. 아, 안 찌달리는 게 아니고 저는 그렇게 그 내리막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항상 업이라는 개념을 들고 있었다 보니까 항상 기분 좋아요. 사는 게. 지금은 뭐 내려가고 폭락하고 내려가도 이런 뭐, 뭐, 예, 저희 차도 막 삼천 이상은 뭐 항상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투자를 삼억 이상 했는데, 씨, 사, 오억은 되겠다. 쫄딱 말아먹고 예라이 모르겠다. 아, 그래, 아직 말아먹지 않았어요. 내려가서 그렇지. 한잔 합시다. 어따, 막, 에 뭐, 안 먹어. 짠, 짠, 짠. 삶은 바쁘게 사는 것도 좋지만 자기 삶에 재미를 좀 줘야 되지 않나요? 주든 말든 니 알아서 해줘요. 아, 예, 예. 응. 응. 오늘은 씨가 뭐가 어, 한탄하는 것도 아니고 아닙니다. 그냥 그냥 보고 재미없으면 씨 가, 가 나가는 거지 뭐. <clears throat> 우리나라 지금까지 다른 건 시대에 맞춰도 파이브지, 포지까지 엄청 발전했습니다. 근데 안 바뀐 게 뭔지 알아요? 다 바뀌었는데 이 문화 습관 중에 다 바뀌었는데 한 가지가 안 빠진 게 안 바뀐 게 있어요. 지금 그 몇백 년 지났는데도 절대로 안 바뀌었습니다. 지금까지. 뭔지 아십니까? 그거 맞추면 제가 내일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. 모를걸요? 한 잔. 뭘까요? 사실 안 빠진 게, 그 안 바뀐 게. 그러니까 유교 전통 상상을 하면서도 안 바뀐 게, 요즘 유교 전통, 유교 전통 상상입니까? 가다가 어깨 부딪히면 야, 이 씹새끼야 이러면 욕부터 합니다. 욕부터. 제일 안 바뀐 게 뭐냐면 유일하게 장례식장 영정사진 <laughs> 검은 옷 입는 거. 옛날에는 검은 옷 안 했어요. 옛날에는 그 마, 그 베이지, 천연마 이런 거 했는데 그게 지나고 이제 블랙으로 변했죠. 그래서 이거는 한번 바뀌었습니다. 근데 영정사진은 안 바뀌어요. 그래서 나, 내가 이거 유튜브 찍는 거는 내 만약에 갔다. 나는 유튜브 찍을, 유튜브로 올려라. 그, 절대 뭐, 검은 옷, 그런 게 오지 말라고. 아, 즐겁게 놀다 가라고. 죽었는데 뭐 슬프잖아. 죽었는데 또 울고 이러면 슬프잖아, 존나게. 유튜브 틀고, 하자, 빠라피, 빠라퐁! 하면 여러분도 하자, 빠라피리, 빠라퐁! 좀 마시고.
이래 가야지. 무슨 안 그래도 뭐 가, 이제 갔으니까 슬픈데 그거다 통곡을 하고 지랄 뭐든 하고 나 그런 거 싫어갖고 영정이라 생각하고 <laughs> 하시면 돼요. 그 어르신들도 뭐 알 겁니다. 근데 영정사진이라는 게 대놓고 찍으려면 항상 저는 쪼글쪼글해 놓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저는 유튜브로 오시는 분 안 심심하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. 하다 빠라비 빠라봉 하하 다 먹었습니다. 아따 이게 뭐 냉동실 넣으라고 막 떨어지려면 목마저 막 고기. 음. 야, 다음부터 말을 빨리 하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마 오 분 안에 다 끝내야겠다. 아, 오늘 이거는 그냥 술주정이라 생각하면 된다. 술주정. 음. 오늘 제 유튜브를 중간에 나갔겠지만은 열심히 봐주던, 봐준 당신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 감사 감사. 아, 이쯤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